한국 야구의 역사는 지금 전례 없는 신성의 등장과 함께 격동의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슈퍼스타 김도영, 그는 올 시즌 단순한 활약을 넘어 한국 프로야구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는데요. 불과 삼 년 차에 접어든 그의 커리어는 이미 대부분의 선수들이 평생에 걸쳐 이루고자 하는 업적을 초월했죠. 김도영은 올 시즌 놀라운 기록을 쏟아내며 자신의 이름을 한국 야구사에 깊이 새겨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향력은 단지 국내 리그에 그치지 않는데요. 김도영의 파격적인 활약상은 이제 세계 무대에서 빛을 발할 준비를 하고 있죠. 그가 올해 이룬 성취들은 그저 기록적인 차원을 넘어 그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야구 아이콘으로 거듭나게 했고, 특히 다가오는 프리미어 십이 대회에서 김도영이 주전 삼 루수로 출전하는 것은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이름이 국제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단지 올해의 성과 때문만은 아닌데요. 이미 그는 베이징 올림픽에서 대한민국 야구를 이끌었던 김경문 감독으로부터 국제대회에서 일본을 이기기 위해 꼭 필요한 선수라는 극찬을 받기도 했죠. 이 같은 발언은 김도영의 잠재력이 국내에 국한되지 않음을 명확히 드러내는 것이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프로야구 시즌은 기아 타이거즈의 신성 김도영의 폭발적인 활약으로 그야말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기록적인 시즌을 보내며 단 삼 년 차에 불과한 선수로서 케이비오 리그를 완전히 장악했죠. 사월에 월간 십 홈런, 십 도루 기록으로 시작해 전반기 이십 홈런, 이십 도루, 시즌 중반에 최연소 최소 경기 삼십 홈런, 삼십 도루, 그리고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까지 김도영은 한국 야구에서 전례 없는 기록들을 연이어 쌓아가며 팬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뛰어난 운동 능력과 역대급 재능에 의문을 제기할 사람은 이제 없으며, 김도영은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간판 스타를 넘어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올 시즌을 마무리한 후 김도영은 다가올 십일월에 열리는 프리미어 십이 대회에서 국가대표팀의 주전 삼 루수로 출전할 가능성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전임 국가대표 감독들과 전문가들, 팬들 사이에서 김도영의 발탁은 더 이상 논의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는 이미 국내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으며 이제는 국제대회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할 만한 실력을 갖추고 있음을 누구나 인정하고 있죠. 특히 베이징 올림픽 국가대표팀을 이끌었던 김경문 감독은 김도영을 일찌감치 주목했는데요. 올해 유월 이십일일 광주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에서 김경문 감독은 기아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과 코치들을 격려한 뒤 일루 더그아웃으로 발걸음을 돌리려던 순간 김도영을 따로 불러 잘생겼다. 야구 잘해라. 일본하고 붙으면 잘해라라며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김경문 감독은 김도영이 국제대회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임을 직감했고, 이후 그는 국제대회에서 일본이나 상대팀들 이겨야 할 때 필요한 선수라며 김도영을 극찬했죠. 이는 김도영이 단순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어난 성적을 내는 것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선수라는 확신을 가진 발언이었습니다. 김도영은 지난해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 성인 국가대표팀 데뷔전을 치렀으나 이 대회는 이십삼 세 이하 선수들이 주로 출전하는 대회였기 때문에 그가 진정한 성인 국제대회에서 자신의 실력을 발휘할 첫 무대는 바로 다가올 프리미어 십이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활약을 넘어 이번 대회를 통해 대한민국 야구의 미래를 책임질 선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혹시 김도영이 다가올 프리미어 십이에서 국가대표 주전 삼 루수가 아니라면 누구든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할 텐데요. 그만큼 김도영은 논의의 대상이 아니며 적어도 이번 프리미어 십이에서는 대표팀 주전 삼 루수를 찜했다고 봐야 합니다. 올해 김도영의 활약은 단순히 국내 리그에서 그치지 않고 해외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은 이미 김도영을 주목하며 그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죠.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삼 년간 뛰었고 한미 선수 계약 협정에 따라 풀타임 칠 년을 채우면 포스팅 자격이 주어지는데요. 향후 사 년을 더 뛰어야 포스팅 자격이 생기지만 군 복무라는 이슈가 남아있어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도영에 대한 메이저리그의 관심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데요. 김도영이 이번 프리미어 십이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다면 그에 대한 메이저리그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질 전망이죠. 올 시즌을 마치고 메이저리그로 가는 김혜성과 외국인 선수들의 퍼포먼스를 체크하는 메이저리그 관계자들이 오히려 김도영에게 푹 빠졌다는 얘기가 꾸준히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이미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은 김도영 리포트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김도영에게 이번 프리미어 십이는 실제로 자신이 국제용임을 입증할 수 있는 최초의 무대이자 무게감 있는 첫 메이저리그 쇼케이스 무대인 것이죠. 나아가 이천이십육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나고야 아이치 아시안게임, 이천이십팔 엘에이 올림픽은 김도영의 야구 인생이 걸린 국제대회가 될 전망인데요. 나고야 혹은 엘에이에서 군 복무를 해결하는 게 김도영과 기아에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일 것입니다. 한편 김도영은 이번 시즌을 통해 사십 홈런, 사십 도루라는 전인미답의 기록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삼십오 홈런, 삼십육 도루를 기록 중인 그는 부상 없이 남은 경기에 모두 출전한다면 사십 홈런, 사십 도루라는 대기록을 달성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세 번째로 타율 삼 할, 삼십 홈런, 삼십 도루, 백 타점, 백 득점을 기록한 선수이자 토종 타자로서 첫 사십 홈런, 사십 도루에 도전하는 선수가 되는 것이죠. 김도영의 기록 도전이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그의 상대팀들이 그에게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했다는 점에 있는데요. 기아 타이거즈가 남은 경기에서 만날 팀들 중 대다수는 김도영에게 약한 면모를 보였고, 특히 김도영은 키움 히어로즈, 한화 이글스, 롯데 자이언츠를 상대로 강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김도영이 이들 팀을 상대로 터뜨린 홈런 수는 시즌 홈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이번 시즌 그의 기록을 가능하게 만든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죠. 기아는 이번 시즌 남은 열여덟 경기 중 열세 경기를 홈에서 치르게 되는데, 김도영은 올 시즌 홈 경기에서 더욱 뛰어난 성적을 보여왔는데요. 이러한 점에서 김도영이 남은 경기에서 기록적인 성과를 이어갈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현재 김도영은 타율, 홈런, 도루 등 여러 타격 부문에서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며 최우수 선수 후보로도 강력히 거론되고 있죠. 그의 활약은 팬들에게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게 하며 시즌 막바지 프로야구의 흥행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제 김도영은 단순한 케이비오 리그의 슈퍼스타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대한민국 야구를 대표할 선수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프리미어 십이는 그가 자신의 진가를 국제 무대에서 증명할 수 있는 첫 번째 무대가 될 것이며 그의 성과에 따라 대한민국 야구의 미래가 달라질 것이죠. 김도영이 이번 대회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가 대한민국을 대표해 세계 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